일을 너무 늦게 마쳤습니다. 7시 20분 다 돼가는데 버스 시간이 9시 20분입니다. 정신이 없어가지고 짐을 잘 쌌는지도 모르겠어요. 후딱 씻고 나왔습니다. 아, 빨리 준비해서 가야 됩니다. 이제 햄버거 샀나? 햄버거 이거 먹고 갈 거가? 가자 가자 가자. 늦었다.
방구를 왜 끼는데?
안 꼈다.
꼈잖아.
아니다.
오리떼들 지나가는 줄 알았다.
서대구 고속버스 터미널 1시간 동안 차에서 좀 쉬다가 다시 나오겠습니다. 기다려줄 거지?
갈란다.
기다려.
배고파 뒤.
가라.
나 추워서 안 되겠다, 여보.
가라 빨리.
배웅할라 했는데 기다려 줄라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
가라. 진짜 가니?
갈게.
어, 갔다 올게.
잘 갔다 와. 도착하면 전화라 해, 아침에.
20분 만에 버스가 왔습니다. 다행히 자리가 있습니다. 서울로 가는 이유는 SBS 1000km 라이딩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SBS 1000km에 도전하기 위해서는 한 해 동안 200, 300, 400, 600km를 완주해야 SBS 신청 자격이 주어지는데 이날 위해 1년 동안 열심히 준비하였습니다. 제한시간 3일 3시간, 즉 75시간 이내에 완주하여야 하며 서울에서 부산, 다시 부산에서 서울로 돌아오는 13개의 체크포인트를 인정하는 코스입니다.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시간은 벌써 새벽 1시가 되었습니다. 1시간 정도 이동해야 숙소를 도착합니다. 마포에 숙소가 있는데 사촌형 <laughs> 사무실에서 일단 좀 잠을 자기로 했습니다. 일단 끝까지 안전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길이라서 가는 길은 편할 것 같습니다. 네, 가시죠. 여기가 여의도인가? 도착했습니다. 요 건물 같은데 올라가는 길 어딨지? 3층까지 uphill 타야 됩니다. <laughs> 큰일 났네. 아, 계단도 상당히 높은데. 지금 새벽 2시입니다. 2시간 30분 정도 잘 수 있고 아까 버스에서도 좀 잤거든요. 4시 30분에 나갈 예정입니다. 4시 30분에 나가서 자전거 도로 타고 뭐 옷 입고 준비하고 하면은 6시에 도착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5시에 나왔습니다. 1시간 정도 걸린다고 나오네요. 아침에 굉장히 쌀쌀합니다. 아, 여기구나. Hi. 예. 예.
어? 못 잤지? 결국은 와버렸다 SBS. 우리 오늘 몇 킬로 가야 되나?
323km CP4 공양.
<laughs> 아, 오늘 몇 시에 자지? 우리 좀 잘 수 있겠지 가서.
랜도는 원래 3시간만 자는 거예요.
<laughs> 6시 30분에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2023년 10월 7일 SBS 시작합니다. 출발! 해가 뜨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해가 뜨는 것을 본 게 작년 이맘때 국토종주를 하면서 봤는데 다시 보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오늘은 아이유 고개를 넘지 않는 게 조금 아쉽지만 새로운 길을 갈 수 있어 괜찮습니다. 아, 여기구나.
와봤어요?
여기 국토종주 할 때 와봤지. 팔당입니다. 팔당. 아, 나이스. 귀신 나온다. 어! 누군가 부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먼저 지나가십시오. 네. 혜인아 먼저 가래. 반가운 분을 만났습니다. 아유, 어디까지 오셨어요? 인천에서 언제 오셨는데요? 어제.
저 누굽니까, 저?
우리 오늘 1000km.
참 SBS.
예.
아, 맞다.
<laughs> 10월 3일날 상주 랜도너스 같이 하신 분을 만났습니다. 와, 이런 기막힌 우연이 있나요? 국토종주 하시길래 가는 데까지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와, 바람 봐라. 터널 몇 개 지나가나. 와, 한 10개 지나가야 돼 싶은데. 양평까지 왔습니다. 52km 탔고
횡단보도 진입입니다.
여기서 해장국 먹고 가려고요. <laughs> 저 국토종주 할 때 <laughs> 저기서 밥 먹었었는데. 사장님 많이 드십시오. 아, 푸짐하네요. <laughs> 나 12시 넘어서 먹을 생각이었는데 먼저 먹으면 좋죠 뭐. 밥을 든든하게 먹었고 다시 출발해야 됩니다. 빠꾸에서 가야 되네. SBS 중에서 제가 제일 꼴등인 것 같아요. 밥도 먹고 뺑뺑이도 많이 돌아가지고 여주 보러 가고 있는데 어필이 하나 나왔네요.
CP1에 11시 6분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아, 원래 CU인 줄 알았는데 이마트 이사했네요. 아이고, 큰일이네. 로드 김간호가 짜준 CP를 보고 있습니다. 도착 시간이 원래 10시에 도착해야 되는데, 근데 30분을 빼야 돼요. 6시 30분에 출발했으니까. 그러면 10시 반에 도착해야 되는데 11시 11분. 뭐 30분 차이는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CP2에 3시 7분에 도착해야 되니까 3시 40분 정도에 도착하면 되겠네요. 요 구간을 한번 줄여보겠습니다. 1000km를 다 담으니까 이게 막 지도가 막 여기저기 막 빨간 줄이 다 그어 있어 가지고 계속 코스 이탈하고 큰일 났네요. 아, 지도 500km씩 끊어올걸. 내려갔다 올라오는 코스니까 자꾸 더 헷갈립니다. <laughs> 여주 오다가 뒤에 사장님 또 만나가지고 <laughs> 일단 먼저 가기로 했습니다. 사장님 좀 힘들다 하셔가지고 먼저 가서 이따가 저녁에 연락드리기로 했습니다. 괴산으로 가야 합니다. 근데 CP가 거의 뭐 100km씩 이렇게 있다 보니까 조금 지루할 수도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SBS예요? SBS. Yes. 100km 탔습니다. 100km. <laughs> 이제 10분의 1 왔다. 와, 꾸준하게 먹어줘야 길게 오래 탈 수 있습니다. 이 길은 기억이 나네요. 국토종주 할 때 저기 앞에서 좌회전해서 밑으로 저렇게 쭉 갔다가 저기 앞에서 쉬었던 기억이 납니다. 맞다, 여기서 사람들 막 사진 찍고 하던데 무슨 배만인가. 와, 모래. 충주까지 돌아왔고 거리는 150km 정도 탄 것 같습니다. 지금 같이 가시는 분은 유튜버 파파이클님입니다. 제가 처음 랜도너스를 시작할 때 영상을 많이 보면서 코스 공부도 하고 그랬었는데 오늘 실제로 보니까 꼭 연예인 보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괴산이다. 오, 다 올랐어요. 와, 진짜 빡세네. 괴산까지 이제 5km도 안 남았는데, 아, 오는 길이 오늘 중에 제일 힘든 코스네요. CP2가 170km 지점에 있습니다. 근데 170km면 150km도 타야 됩니다. 오늘 괴산에 들어왔습니다. 와, CP2가 이렇게 멉니다. 이렇게 멀어. 시유 와시유. 175km 탔고 이제 150km 더 가면 됩니다. 몇 시지? 3시 52분. 여기서 점심 겸 저녁 먹고 그렇게 가겠습니다. 아, 가자. 상주 200 반대 코스입니다. 아, 여기 싫은데. 사실은 아까 괴산보다 이 길이 제일 힘든 코스였는데 정신이 나갔었나 봅니다. 제수리제 도착. 하지만 너무 춥다. 바로 내려가야지. 바로 내려갑니다. 와, 추워라. 아, 뭐야. 왜 일로 가지? 우회전하면 얘 계속 약다운인데. 아, 너무 억울하다. 그래서 우회전하면 약다운 계속인데 이거 또 계속 uphill이겠네.
네, 보니까
아, 약 uphill 계속 맞아요. 올라올 때도 약 uphill이었거든요. 방한 신경 썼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추울 시간이네. 6시가 다 된 것 같아요. 해도 이제 떨어지고 좀 있으면 엄청 추울 게 뻔합니다. 아, 못 볼 거 봤다. 저녁이 되니까 uphill이 점점 싫어집니다. 여기는 문경 가은입니다. 해가 금세 어둑해졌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야간 라이딩이 시작됩니다. 예천군 들어왔습니다. 또 왔습니다. 또 왔어. 예천시유. 항상 여기 오면 배고프네. 21시 14분.
21시 시작했네.
표정 화장이네.
와, 딱 나가니까 샷다. 푹 쉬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파이팅!
화이팅! 예천 CU 앞에고 CP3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혼자 솔라하게 되었는데요. 9시 30분이니까 남은 거리가 50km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체력으로는 새벽 1시 정도에 도착할 것 같아요. 일단 뭐 천천히 안전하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파파이클님은 여기서 숙소 잡아서 축구 보고 오늘 한일전 축구하더라고요. 새벽 일찍 출발하신답니다. 네, 안전하게 끝까지 파이팅! 50km가 아니고 60km네요. 와, 조졌다. 60km면 좀 많은데. 지금 294km 왔고 10시 52분입니다. 35km만 더 가면 될 것 같네요. 야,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도 길이 다 평지라서 할만한 것 같습니다. 필요 없겠지? 아, 목이 있다, 씨. 300km 돌파했습니다. 혼자라고 생각했던 길에 또 반가운 랜도너 분들이 계십니다. 랜도너의 묘미는 이렇게 길에서 만났다가 헤어지는 게 반복되는 것입니다. 봉양까지 가세요? <laughs> 여러분 봉양에 들어왔습니다. 12시 40분이고 1시 전에 그래도 들어오긴 들어왔네요. 와, 오는데 얼마나 졸렸는지. 아, 저긴가 보네요. 세븐일레븐인가 보네. 12시 44분. 와, 자전거가 이리 무겁나? 네. 내가 힘이 없는 거가. 남자의 향기가 물씬 풍기군. 어이 깜짝아. 아, 씨발. 내가 더 깜짝 놀랐다. 네, 이제 취침 준비 다 끝났습니다. 샤워만 하고 바로 자면 될 것 같아요. SBS 1부 끝. 2부에서 뵙겠습니다. 2일차입니다. 안녕하세요. 큰일 났습니다. 4시에 나가야 되는데 6시입니다. 뭔 소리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씨, 죄송합니다.